떠들거나 특히 기쁨, 찬성, 환영을 나타낼 때 장단을 맞추려고 두 손뼉을 마주치는 행위. 즉 박수를 치면 쫓겨나는 술집이 꽤나 무서웠지만 뭔가 모를 재밌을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평소에 물개 빙의 오는 지인은 미리 양손에 같은 극 자석을 붙이고 입장을. 이곳은 물가가 비싼 논현역 부근에 위치하고 있지만 안주 가격이 상당히 끌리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1인 18,000원이었으며 소주 마시기에 괜찮았습니다. 이곳은 오후 5시로 예약을 해두고 술맛과 이동의 불편함을 올려주는 비가 오는 어느 공휴일 오후 신사역 8번 출구에서 305m 거리 강남시장에 위치한 해밥상 달주막을 1차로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메뉴를 보면 김치찌개, 순두부, 순댓국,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등등 7,000원에서 8,000원, 그리고 소주는 4,000원으로 가격대를 보면 강남스럽지 않은 꽤나 착한 가격이었습니다. 그렇기에 4명이 방문해 안주 메뉴 2개 정도의 식사 메뉴까지 추가해서 다양한 안주에 소주를 마시려고 했지만 공휴일이라 밥이 없어 식사 메뉴는 안된다고 하시길래 그럼 밥은 빼고 부탁드리니 안된다고 하시기에 돈가스, 순두부 정식, 그리고 부대찌개 전골, 그리고 소주를 주문했습니다. 초반에도 언급했지만 신사동에서 소주 4,000원이면 그냥 감사한 가격이고 거기에다가 주문은 안 했지만 추가 메뉴로 김치전을 단돈 5,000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김치전 리뷰를 보면 사이즈도 엄청 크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돈가스 순두부 정식의 가격은 21,000원이며 손바닥 사이즈 돈가스 3덩이와 뚝배기에 순두부찌개가 함께 나옵니다. 이런 돈가스에서 대단한 육즙의 고소함을 기대한 건 아니지만 바삭함도 살짝 부족해서 다소 아쉬운 맛이었지만 소주 안주하기엔 괜찮았고 양도 꽤나 넉넉합니다. 돈가스에는 확실히 콜라보다는 소주입니다. 부대찌개 전골 또한 가격은 21,000원이며 신김치 맛이 강하게 올라오는 부대찌개 스타일입니다. 짜장면과 더불어 세상에 맛없는 부대찌개는 없고 안주하기엔 충분히 괜찮았으나 제 취향으론 일부러 찾을 맛도 아니었습니다. 식사 메뉴는 주문을 할 수 없어서 알 수 없지만 가격대가 꽤나 좋아서 이것저것 주문해서 소주 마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1차를 마치고 논현역 4번 출구에서 325m 거리에 위치한 막집으로 2차로 방문을 했습니다. 이곳은 떠들면 진짜 쫓겨나는지 호기심 천국보다 더한 호기심이 생겼고 이 동네에서 1인 18,000원에 나오는 안주가 과연 어떨지도 너무나 궁금해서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전부 책상 위로 올라가 라는 환청이 들린 듯 숨을 죽이고 조심조심 지하로 내려가니 생각보다 멋스러운 실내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왔고 바로 사장님께 인사를 올린 후 의자 끌리는 소리가 안 나게 주의해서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이곳에서 박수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리고 시끄러우면 쫓겨난다는데 저희가 1번으로 들어왔기에 비교 대상이 없고 처음이라 기준점도 데시벨 상한선 가이드가 없으니 엄마 나 숨막혀. 미리 고지 없이 조금 시끄럽거나 박수친다고 내쫓으면 문제가 있겠지만 사장님 본인 업장이니 자신만의 규칙을 정해두신 건 충분히 존중하고 따라야 합니다. 미리 고지도 해주시고 벽에도 테이블에도 주방 쪽에도 안내가 충분히 되어 있으니 여기서 손님은 앉을지 나갈지 선택을 하면 됩니다. 묵언 수행 중이라면 이보다 더 좋은 술집은 없습니다. 먼저 자리를 잡고 직접 가서 술잔을 고르고 직접 술을 고르고 가지고 와서 한 잔 마시고 있으니 드디어 황태가 첫 번째 안주로 등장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양손을 떨림없이 사용할 수 있는 한 친구가 먹기 좋은 사이즈로 벅벅 찢어주니 먹기 전 떨어지는 가루만 봐도 포슬포슬함을 눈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빈속 1차로 왔으면 그렇게 좋지 않을 테지만 이미 1차를 하고 온 터라 다시금 가볍게 촉촉하게 한 잔 마시기에 딱 좋은 안주였습니다. 청양고추 썰어 넣은 간장 마요네즈 소스에 적당히 찍어서 먹으면 마치 스폰지 같은 황태는 소스를 마음껏 빨아들이니 기본적으로 상당히 담백하고 고소한 맛에 더욱더 고소함을 올려주는 마요네즈와 간을 잡아주고 풍미를 올려주는 간장의 맛이 조화를 이뤄줍니다. 두 번째는 모듬 철판 구이로 감자, 어묵, 버섯, 분홍 소세지, 동그랑땡을 미니 불판에 마가린 녹이고 구워 먹는데 이게 재료 하나하나만 보면 크게 대단한 건 아닌데 맛도 있으면서 재미까지 더해주어 소주 안주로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나 마가린이란 치트키에 노릇노릇 구워진 어묵의 맛은 그야말로 최고의 행복을 안겨주었으며 역시나 분홍 소세지와 동그랑땡도 옳았고 새송이버섯은 새송이버섯 맛이 느껴졌습니다. 신은 인간에게 감자를 주었고 악마는 인간에게 마가린에 익힌 감자를 주었으니 무섭도록 맛있는 맛과 든든한 칼로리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혈관 힘내. 세 번째는 제가 지은 메뉴명이 엄마 손맛 떡볶이입니다. 떡볶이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떡볶이는 강렬한 단짠 맵으로 자극이 있어야 좋은데 엄마가 만들어준 듯한 건강한 맛의 떡볶이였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떡볶이의 주인공은 떡이 아닌 어묵과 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전 아직 엽떡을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황태, 모듬 철판구이, 떡볶이 이렇게 안주 세 가지가 나왔고 마지막까지 가면 총 6가지의 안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저희는 4명이 방문해서 1인 18,000원이니 안주 가격의 총 합은 72,000원이며 안주가 6개니 안주 하나씩의 가격은 다르겠지만 그냥 계산해보면 하나당 12,000원인 셈입니다. 이 동네에서 이 정도 안주 가격이면 꽤나 만족스러웠으며 소주 가격은 5,000원입니다. 그럼 다시 네 번째 안주는 골뱅이 무침입니다. 세계 소비량의 80%를 한국인이 먹는다는 골뱅이입니다. 한국, 일본, 프랑스인만 먹는다고 하며 지금도 비싼데 여기서 더 오르면 안 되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 맛을 계속해서 몰랐으면 좋겠습니다. 큼직한 접시에 양파, 오이, 양배추, 당근 등 채소를 소복하게 올리고 그 위엔 골뱅이 양념장 그리고 쪽파로 마무리를 했으며 소면은 넉넉히 네 덩이가 함께 올라가 있습니다. 고춧가루, 파채, 마늘 위주의 을지로식 골뱅이와는 다른 동네 호프집 느낌의 골뱅이 무침이며 적당히 매콤하면서 새콤달콤한 양념의 맛도 좋고 골뱅이도 넉넉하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빠지면 안 될 소면 쓱쓱쓱 비벼서 골뱅이와 함께 먹으면 너무나 맛이 좋습니다. 다음 메뉴는 이게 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맛이 없으면 한없이 맛이 없고 맛있으면 미치도록 맛있는, 먹는 곳에 따라 극과 극의 맛을 내주는 편차가 참으로 큰 김치전입니다. 안 익은 김치를 사용하거나 질척거리면 질색인데 여긴 겉은 바삭하게 잘 익혀내서 식감도 좋았고 잘 익은 김치 고유의 입안을 감싸는 시큼한 맛에 고소함까지 더해지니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확실히 김치전은 바삭한 테두리가 맛있기에 집에서 먹을 땐 손바닥보다 작게 만들어서 먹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마무리 안주로 짬뽕탕이 나왔으며 다시 처음부터 음주를 시작하는 착각을 일으키는 사이즈 큰 냄비에 가득가득 담겨 나왔습니다. 불맛 나는 묵직한 스타일의 국물은 아니고 훌훌 가볍게 떠먹기 좋으며 깊이가 느껴지고 입에 쩍쩍 붙는 감칠맛도 좋아서 마무리 소주 한잔 마시면서 자동적으로 해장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순댓국과 더불어 짬뽕 또한 음주 해장 동시에 책임져주는 근사한 음식입니다. 처음엔 꽤나 부담스러웠고 눈치를 보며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수업 시간에 과자 녹여 먹을 정도로 조용할 필요는 없고 박수 안 치고 그냥 평소보다 목소리 아주 살짝 낮춰서 말하며 잘 먹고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다 먹고 나와서 3차를 가는 길은 뭔가 모를 큰 해방감은 있었던 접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